진짜 좀 별로거나 아니면 뭔가 좀 있었으면은 업로드 안 했지 오늘 아씨 지금 욕한 거 아니다 얘들아 어형욕안 한다 그랬어 이제 어 <웃음> <웃음> 얘들아, 구독자들 중에 라방 못 들어오시, 아씨. 미치. 아. <laughs> 야, 욕을 안할 수가 없어. 야, 미안해, 미안해, 어. <laughs> 야, 야, 미안해, 아. 아, 진짜, 아씨. 나도 모르게 이거 찌는 거 나왔다. 어, 야, 아우 야, 야. 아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야, 진짜 지금 6일까지 올라왔었거든? 어, 진짜 딱 6일 넘어가지고 지금 한 6일까지 왔어요. 6일까지 6일까지 <laughs> 6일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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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았어. 아, 진짜. 와, 클 큰일 했다 이거 막 보면은 이 정도까지는 안 하던데, 이거. 어, 도어, 어서오고. 아니. 일를안보고 <끼를 악물고> 해. 어. <laughs> 야, 야 야, 오늘 그냥 이나키만 사가지고 이나키 강장할까, 진짜, 이거? 아, 이거 말이 안 되지 않냐? <laughs> 형, 뿌챗스 난가? 아니, 안 나가? <laughs> 가자! 뒤집어! 사카! 오예. Oh, yeah. 민수야, 야, 야뚜 일단 냅둬거든? 이거, 음카 한방 때리고, 그 다음에 약두도한번 보자. 어차피 이거 배울 지금 장난 없어가지고. 유전 선생님, 제발. 먹어야 됩니다, 이거. 제발 뒤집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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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줘야지 왔잖아 아 제발 진짜 부탁할게 제발